네, 여기 이 인물 아시는 대로 아인슈타인. I don't know with what weapons World War III will be fought, but World War IV will be fought with sticks and stones. Weapon, 무기고요. World War III, 세계 3차 대전. Fought, 싸우다 fight의 과거, 과거분사 똑같은데 이 문장에서는 수동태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로 쓰였죠. World War IV, 세계 4차 대전. Stick, 막대기. I don't know, 난 모른다. 제가 여기 지금 초록색으로 괄호 친 부분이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 부분, 아니 작은 문장이니까 목적절이 되겠네요. 이 부분이에요. With what weapons, 어떤 무기를 가지고 World War III will be fought. 세계 3차 대전의 전쟁의 싸움이 일어날 것인가를 나는 모르겠다. 3차 세계대전에 사용될 무기를 난 모른다. 이 말이지요. 원래 이 부분을 의문문으로 한다면 With what weapons will World War III be fought? 하고 의문문이 나와야 되는데 know의 목적어 부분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고 주어 동사 제자리로 돌아왔고 물음표가 없어졌어요. 이렇게 3차 대전의 무기를 난 모르지만 but World War IV, 4차 세계대전, 이거는 will be fought with sticks and stones. 막대기하고 돌 가지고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기에 숨어있는 함축 의미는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혹시 핵전쟁이 일어나서 완전히 지구가 멸망을 하고 다시 원시시대로 돌아가니 4차 세계대전엔 막대기하고 돌로 싸우지 않을까라고 경고를 해주고 있네요. 우리 함께 다시 읽어봐요. I don't know with what weapons World War III will be fought, but World War IV will be fought with sticks and stones. 정말 이런 전쟁이 참 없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하나 더 볼게요.
여기 이 인물 보시는 대로 체 게바라 쿠바 혁명가. The fundamental principle is that no battle, combat, or skirmish is to be fought unless it will be won. Fundamental 근본적인, principle 원리 원칙, battle 싸움, combat 전투, skirmish 작은 사소한 충돌, be to 뭐뭐 할 예정이다, fought 싸우다 fight의 과거 과거분사 fight, fought, fought 이렇게 변하는데 비동사와 과거분사 fought가 합치면 수동태가 되겠죠. Unless 뭐뭐 하지 않는 한, won 이것도 이기다 win, 과거가 won, 과거분사도 won. 비동사와 함께 수동태가 되려면 과거분사 won이 필요하겠고요. The fundamental principle, 가장 근본적인 원리 원칙은 is that 이거다. No battle, combat or skirmish. 이때 no라고 하는 부정이 세 개 다 걸려요. 어떠한 싸움도 전투도 사소한 충돌도 no가 나왔으니 부정이죠. Is to be fought. 싸울 예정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부정으로 넘어가야겠죠. Unless 뭐뭐 하지 않는 한 it will be won. 이길 것이다 라는 예정이 되지 않으면 아예 싸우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네요. 이때 it는 battle이나 combat이나 skirmish 셋 중에 아무거나 하나. 그래서 단수 it가 됐고 또 단수기 때문에 is가 나온 거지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가장 근본적인 원리 원칙은 뭐냐면 어떠한 battle, combat, skirmish 이것 싸움, 전투, 작은 충돌 그 어떠한 것도 싸우면 안 된다. 싸울 예정을 삼으면 안 된다. Unless it will be won. 반드시 이길 것이다 라는 조건이 아니면 아예 싸울 예정을 하지 마라. 이런 명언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전쟁을 일으킬 때에는 이길 거라고 확신하고서 시작을 하겠죠. 그런데 항상 그렇지 않은 경우 역사 속에서 보고 있고 지금도 우리가 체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 곳곳에서 크고 작은 이러한 충돌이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정리하는 마음으로 함께 읽어봐요. The fundamental principle is that no battle, combat, or skirmish is to be fought unless it will be won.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거는 no라고 하는 부정을 하면서 unless를 뒤에 연결하면 두 번 부정이 되죠. 뭐뭐 하지 않는 한 뭐뭐 하지 마라. 아주 강한 긍정을 이렇게 두 번 부정하면 되지 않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 문장도 여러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고 이 구조를 충분히 숙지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승리, victory에 대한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 주제 가지고 또 명사들의 어록 가져올게요.